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춘석 민주당 의원, 사선 의원입니다. 무려. 그리고 법사위원장입니다. 민주당 소속이고요. 전라북도에서 내리사선을 한 의원입니다. 이 인간이 본회의 도중에 주식 거래를 했죠. 뭐 주식 확인했다고 하는 것까지 그렇다 칩시다. 이해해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 양반이 자기 계좌도 아니었어요. 보좌관 계좌. 그러니까 보좌관 휴대폰인지 자기 휴대폰에 보좌관 계좌를 차명으로 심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좌관 명의의 주식 계좌로 주식거래 약 일억 원 정도 되는 건데 그걸 했습니다. 어, 근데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본회의 시간에 주식 확인한 것 잘못됐다. 하지만 결단코 차명 거래는 아니다. 거짓말입니다. 실수로 보좌관 휴대폰을 자기 휴대폰인 줄 알고 들고 갔다. 아니, 남의 휴대폰 계좌를 왜 열어봅니까? 증권 계좌를. 거기서 깔끔하게 사과하고 사퇴하고 했어야 됩니다. 민주당에서 진상조사 정청래 대표가 지시한 지 여섯 시간 만에 자진 사퇴해버렸습니다. 탈당했습니다. 사퇴가 아니라 의원, 민주당 탈당을 했습니다. 그러면 징계를 못하거든요, 민주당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정청래 대표가 자진 탈당계를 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민주당에서는 징계를 했죠. 제명 처분을 했습니다. 제명. 근데 그걸로 절대 안 됩니다. 민주당은 본회의 열어서 의원직 사퇴안 결의해서 사퇴시켜야 됩니다. 그런 자들을 추천한, 법사위원장으로 추천한 아마 김병기 원내대표가 했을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추천한 자 역시 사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지명직 국무위원들, 장관들 인사청문회 하면서 얼마나 많은 비난을 했고, 강선우 장관이 못됐죠. 자진사퇴했죠. 그리고 몇몇 인사 잘못해서 대통령실 자진사퇴하거나 낙마했죠. 근데 이 선출된 권력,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들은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국회 본회의 열어서 사퇴 의결해서 사퇴시켜야 됩니다. 이런 인간이 어떻게 국민을 대표합니까? 전북 익산 시민들에게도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런 분을, 이런 양반을, 이런 사람을 변호사 출신이고 사무처 사무총장도 했고, 참 법사위원장은요, 어, 미국으로 치면 상원 의원입니다. 거기에 대빵입니다. 상원 의장 정도 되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입법을 아무리 상임위에서 의결을 해도 법사위에서 태클 걸면 본회의 못 넘깁니다. 그래서 법사위원장은 국회의장 다음의 권력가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가 법사위원장이 됐고 누가 법사위원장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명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민주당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사퇴시켜야 됩니다. 의원직 내놔야 됩니다. 제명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의원직 내놔야 합니다. 민주당에서는 의원직 사퇴 결의안 민주당에서 나서서 본회의에 올려서 사퇴시켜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국회 법사위원회는 미국의 상원위원회와 같습니다. 상원과 같습니다. 법사위원장은 상원의장과 같아요. 국회의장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자가 거짓말을 해요. 법사위원장이. 더구나 또 국정기획위원회 경제 이 분과장입니다. 이게 뭐 하는 데냐? 인공지능, 산업통상, 과학기술, 중소벤처 정책을 담당하는 대빵입니다. 이 분과장이에요. 자기가 거래했던 네이버, 엘지, 씨엔에스 전부 경제 이 분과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어제 뭐 했습니까? 에이아이 선도기업 다섯 개를 발표했습니다. 네이버, 엘지, 씨엔에스가 포함됐습니다. 그 즈음에 또 확인을 했어요. 주가 솟구쳤습니다. 뭐 하는 인간입니까, 이거? 이재명 정부를 지지해서 뽑아준 우리 국민들에게 효능감을 보여줘야 합니다. 아, 국무위원, 장관들, 대통령실 인사들도 검증해서 탈락하면 낙마시킨 것처럼 민주당도 문제적 인간들은 현역 국회의원이라 하더라도 잘라내는구나. 아, 그럼 믿을 수 있겠구나. 육십 개월 가운데 이 개월 지났습니다. 삼 개월 차 접어들었습니다. 삼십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시작이기도 하지만 많이 남은 것도 아니에요. 민주당 텃밭 호남에서 전라북도에서 내리사선했습니다. 변호사 출신입니다. 국회 사무처 사무총장까지 했습니다. 민주당이 호남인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해서 선발해줬습니다. 그런 자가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 김남국 전 의원 어땠습니까? 코인 거래했다고 작년에 불출마 선언하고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습니다. 일 심 무죄 나왔습니다. 이 심도 무죄 나오겠죠. 근데 그때 어땠습니까? 전수조사하니까 수십 명이 코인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국회의원들. 한 명도 기소도 안 됐습니다. 본보기죠. 그렇습니다. 민주당에게는 모든 언론이, 보수 언론이건 진보 언론이건 중도 언론이건 보다 더 선명하고 깨끗하고 정의로움을 원합니다. 기대합니다. 그래야 좀 더 잘할 것 아닙니까? 썩어빠진 국힘보다. 강선우 의원이 여가부 장관으로 낙마했죠. 국회의원 갑질 논란이 아니라 일부 사실로 밝혀졌죠. 무슨 비리 때문에 그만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이춘석이는 불법이에요. 공직자윤리법. 삼천만 원 초과 주식은 매각하거나 아니면 사고 팔지 못하게 백지신탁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금융실명제법 차명거래 했잖아요. 위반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국정기획위 경제 이 분과 분과장이란 말입니다. 자기 직무와 관련된 기업들에 투자를 했습니다. 직무 관련성, 이것도 따져봐야 합니다. 굉장히 심각한 법 위반입니다. 제명은 잘했습니다. 하지만 제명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민주당이 오래 가고 수권 여당의 면모를 보이고 이재명 정부가 지금처럼 승승장구하기를 바란다면 정청래 대표께서는 반드시 이춘석을 의원직 사퇴시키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한 가지 더 사족. 그래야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의 대선 후보 때, 대선 후보 토론회 때 했던 그 성희롱성 발언, 아마 지금 고소고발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리고 육십만 명 넘게 국회 제명 청원이 들어왔죠. 물론 이춘석 못지않게 이준석의 그 망언도 큰 범죄입니다. 자, 그런 범죄자들을 그래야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래야 국힘의 계엄을 옹호하고 내란을 옹호하는 작자들도 잘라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국민이 믿고 지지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투자의 신이었습니다.